짠. 먹자.
저희 초생강만 좀 많이 주실래요?
네.
감사합니다.
생일 언제고? 생일 언제고?
초생강 사.
먹자 회 식는다.
어, 먹자. 천천히 하나하나씩 먹어봐.
어, 아, 오늘 다 이거 좋네. 한 점씩, 한 점씩 부담 없이.
그래 이거 먹고 카인드 가면 되겠네.
음,
나 왠지 그 코스일 거라고 생각했다. 궁금해 할 거라고 생각했다.
어, 맞아.
이게 방금 뭐 메가리를 했나?
네, 메가리.
메가리 뭐
메가리, 이 전갱이, 전갱이.
전갱이.
아니 그니까 방금 또 짠할라니까 지금이야.
그냥 먹으면 되잖아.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이야. 짠할 시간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빠 있잖아. 자기가 눈대로 흉내를 내잖아. 그럼 맨날 눈을 까지집니다. 안 와.
안다. 이렇게
이래. 어, 흉내도 못 내겠다. 막 하여튼 막 이래.
있다 있다 눈 눈이 있다. 그 내가 눈을 왜 그렇게 해? 이러면 있다 이러면서 이러면서 이게
이거는 진짜 의, 의,
어.
있다 눈.
의도하는 게 아니고 자발적으로 자연적으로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야.
이러면은 그 똑같아지나? <laughs> 본인은 모르잖아.
예, 감사합니다.
아 초장 달렸어?
어.
아, 전 초장 찍어 먹는 거.
부침개
아, 맞아, 맞아.
어.
흑돼지 맛있다.
근데 엄마 울산 사람 아니셔?
울산 사람이지.
어,
나 깜짝 놀랐다.
왜?
전을 왜 초장에 찍어 먹어?
포장해 찍어 먹으니까.
그랬다니까 어머니가 전 꺼내 오시는데 초장이랑 같이 오길래 이게 뭐 얘는 용도가 뭐야?
아,
그랬더니 찍어 먹는 용도래.
음.
근데 이제는 먹는데 그때는 너무 놀랬지.
헷갈리게 초장을 별로 안 좋아해.
나도 그렇게 안 좋아한다.
나, 우리도 초장은 뭐,
초장이 왜 안 좋았냐면은 어릴 때 우리 집도 회 많이 먹었댔잖아.
응.
근데 초를 너무 좋아하니까는 식초를 너무 많이 넣어서 그냥 이게 식초다 이, 이런 맛이었어.
아,
그래갖고 내가 막장만 먹었어.
어.
음.
그래가지고 초장은 별로 안 좋아해.
이게 약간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우리 집은 옛날부터 회를 된장에 찍어 먹어놓으니까,
음,
쌈장, 막장.
어, 어,
막장.
쌈장, 어,
어.
막장에 찍어 먹으니까 된장이 제일 맛있어.
막장. 더 고소하지?
맞아. 안 하고
그 고소,
어,
어,
고소한 게 있더라.
고소하지.
안 하고 찍어 먹었을 때 제일 맛있는 게 막장이잖아.
응. 우리, 그래서 된장이 좀 더 좋아. 뭐, 밥 비벼 먹을 때도 우리는 고추장보다 된장 많이 비벼 먹었거든?
아 진짜?
아, 나는 밥 비비면 무조건 고추장.
어, 그래서, 그래서 우리 비벼 먹을 때 석관이, 아, 어, 맨 처음에 내가 된장에 비벼주니까는 자기가 왜
따로 먹나?
너 왜 이렇게 먹냐고?
밥을, 어, 된장에 비벼 먹냐고.
나도 참 놀랬다.
된장에 비벼 먹는 거?
된장이 비비길래.
근데 경상도 사람들은 된장에 찍어 먹어.
열무, 열무, 열무.
아 빡빡장.
열무는 된, 어.
어,
어,
음,
놀랬다.
아, 빡빡장 아니고 나는 아예 된장찌개 그거를 비벼서 먹어.
아니, 어디는 된장을 넣어서 비벼 먹더라.
그러니까 열무 비빔밥을 요거는 된장, 된장 넣었잖아.
빡빡장도 아니고,
응.
그냥 된장.
나는 고추장 해가지고 참기름 넣고
어, 맛있다. 거기에 참기름,
시판 파는 된장.
된장 조금 넣고 된장 조금 넣는다.
아, 어, 조금 넣고, 어,
우리는 우리는 그게 놀랄 게 아니라 얘는 그냥 시판에 파는 그 된장을 넣어서 비벼 먹는데
어, 그 된장을 한다고.
된장, 그 된장 비벼 먹는 거야.
된장찌개가 아니고
빡빡장이 아니고,
아 진짜?
된장.
응.
어, 그냥 된장.
놀랍네.
아, 그렇게 안 먹었어?
어 그거 같은데?
아니 어느 매체든 그래 비벼 먹는 사람 못 본 것 같은데.
처음 봤다. 어?
그 라,
처음 들어본다 지금.
나 어릴 때부터 그렇게 먹었는데?
라면 찬물이랑 비슷한 느낌이야 지금.
어, 지금, 어, 약간 깜놀.
어, 진짜 비슷한 느낌이다.
그래서 내가 놀랬다니까, 처음에.
아, 빡빡장은, 빡빡장은, 빡빡장은
된장을, 어,
빡빡장어는 어 먹는 거고
원래 비벼 먹는 거고, 이거는 먹어.
그렇지, 어, 원래 비비고.
그러니까 이 오리지널 된장 얘기하는 거잖아.
근데 이제, 그냥 고추장처럼 된장.
어, 어 된장통에 있는 된장.
어, 어,
된장, 마,
근데 그거는 맛없겠다. 차라리 빡빡장은 고추라 해서 맵잖아. 된장을 비비면 안 맵잖아.
그렇지.
아닌데, 겁나 맛있는데?
아니 매콤한 맛도 없잖아.
참기름 넣어서 먹는 거잖아. 그건 취향이지.
아닌데, 맛있는데, 땡초 넣으면 되지.
이비끼 이런 게
아
싫어.
맛있네.
먹어.
맛있네.
아, 그렇지.
아, 맞아.
여기 오돌오돌하지.
아, 그러니까 특별한 거 없이 어, 정통 맛.
어, 맞아, 맞아.
<laughs> 안 하고 비려.
아니
정통 맛 줘, 정통 맛.
어, 어.
안 하고 비려?
음.
안 하고 맛있는데?
안 하고 맛있는데? 안 하고가 뭔데?
아, 그거
이거 어.
이게 안 하고야? 그럼 이거 내가 다 먹을래.
안 하고 없어요.
안 하고 없단데요.
이 뱃살이에요 그러면?
광어 지느러미
방어 지느러미
방어, 방어 지느러미.
죄송합니다.
니 이거 가져갈 거가 뼈.
니 가져갈래?
먹지 마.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야.
뱃살은 먹을 거야.
그거 안 먹어보고 얘길래.
알아놓고 모른 척 했네. <laughs> 구별했을 거면서 대박.
아니 안 하고 뭐야 물어본 거야. 안 하고 없어서.
아니 안 하고도
아, 안 하고 없는데.
어 없는데 오빠가 안 하고 얘기를 안 하고 뭐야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이거라고 하니까 네가 내가 다 먹을게.
아니
method 연기.
아니 내가 안 하고 없는데 오빠가 이거 안 하고 아, 안 하고구나 이랬지.
내가 다 먹어. 아, 오케이. 내가 다 먹을게.
근데 아마 우리 지금 이렇게 하면 주위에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이게 목소리 잘 안 들었을걸?
아, 안 돼. 가게 전에 하면 안 되지.
야 서간이도 안주 하나 해라.
어.
우리도 음식으로 한번 보자. 저번에 한번 먹어봤지만은 한번 보자.
와, 나는,
안 좋아한다.
청량함이 있다.
오빠는 이렇게 먹으면 술 취한단다.
빨리 취하는 게 가성비 좋은 거 아이가? <laughs> 아 맞다 요거 안 넣네.
음, 요게 킥이라.
킥, 킥, 응, 킥.
앵두매 있잖아.
어 그래 지금 이거 먹는 거가 지금 들, 들고 있는데 들고 들고 어떻게 해야 되는데 짠하고 먹어.
네, 네, 짠 하고 이거 먹고 이제 소주 먹어. 1분 만에 소주 먹어.
아 지금 넣어야 돼.
응, 응,
입에 있는데
저번에 한번 해봤는데.
다 넣는 게 아니고 반씩 조금씩
응.
옆에 놔두고 소주를 따로 먹는 게 아니고 같이 씹으란 말이다.
같이 집에, 응.
같이 씹으란 말이다.
아, 나는 안 돼.
어.
나도 안 되겠다.
옆에 놔두고 먹는 게 아니고.
아, 나는 안 돼.
나도 물도 마시고
아, 회 섞여갖고.
그러니까 딱, 응, 씹어.
씹고 음.
너 하던 니 하던 길 가라. 우리 그냥 우리 길 갈게 그냥. 어.
회 맛있는 어, 회 맛있는 회를
따로 놀고 있다 지금.
회 맛을 잃어버리겠다.
그냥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잃어버리겠다. 잃어버리겠다.
어.
어.
나는 그러면 서로의 맛이 더 이렇게 해서 서로 더 맛있는데.
소, 소주 확 들어오고 와사비 확 들어와가지고 섞여가지고.
어 그러니까 어.
아이고 저번에도 아니다 했는데
아 이렇게 하니까 안 넘어간다.
이상하다.
회가 안 넘어간다.
먹지 마라 이씨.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각자의 취향대로 먹는
그래 각자의
마,
거야.
취향대로 먹는 거다.
맛이 변형이 되네 그냥.
어 맞아 맞아.
나는 근데 뭐 그- 그냥 그런데 맛이 변형이 되네. 어, 어.
아까 집에 갔는데 지한이 또 혼났어. 맨날 이거 따리피니까 얼굴에 상처가 나더라.
고양이한테
고양이한테 유독 지한이한테만 맨날 그래. 근데 행동이 행동이 지한이가 꼭 그렇거든요.
그런 게 있지. 어.
그렇게 하게끔 지가 해.
눈앞에 가, 가고 고양이 앞에.
고양이가 고양이 스스로 불편
위협적이게 느껴지잖아.
불편
어, 어.
불편하게끔 어.
어. 어.
그럼 얘기하면 돼. 얘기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막 뭐라 하면서 어,
응. 너처럼 해볼까 이러면서
네가 이래봐 하면서 어.
어, 어, 어,
내가 이러면 봐 너도 이제 방어 쪽으로 이렇게 하지 이러면서 그리고 도리도 똑같은 거야 얘기했는데 네 이러고 또 멀쩡히 쳐다보는 거야 눈 똑바로 안 떠? 이러고 쳐다보는 거야 지안아 너 아빠한테 왜 꿀밤 한 대씩 더 맞는 줄 알아? 모르겠는데요 눈을 그렇게 뜨니까 아빠한테 혼나는 거야.
반항하는 것도
어떻게 하면은 안, 혼- 안 눈을 그렇게 떠도 안 혼나는지 형한테 물어봐. 이랬어. 그러니까 지훈이가 눈을 쳐다보지 마. 비나. <laughs> 코를 쳐다보란 말이야.
여기 보는 게 제일 안, 안정적이네. 어, 어 입술 밑에.
안정적이지.
어.
그냥 웃겨가지고 틀린 말은 아닌데. <laughs> 아 진짜 웃겼다. 지훈이가 그 말도 아주 빵 터져가지고 있잖아.
아는 거야.
안하고회가 왜 맛있냐 하면 우리 광어 지느러미살이 물론 계속 먹으면 질리지만 안하고 모든 부위가 광어 뱃살이랑 맛이 거의 비슷하대.
아, 그렇구나.
어, 보통 게 어, 거의 비슷하대.
근데 확실히 이 베스트 역시 맛있지. 왜냐면 톡톡 터지잖아.
이 그지?
어, 아, 나는 그게 별로야.
어닥 어닥
어,
음, 음.
이렇게 어다닥 어닥 이 찌까면서
난 그게 좋아.
터진 건 모르겠는데 그, 그, 그 고소하지.
응.
어, 더
고소하지.
그래, 고소한
쫄리지.
고소하지.
건, 어, 나도 고소한 맛은 아는데 많이 못 먹었어.
이제 나이가 드니까 먹는 거지 옛날에는 아예 안 먹었다.
아니, 니 어렸을 때 회 안 먹었나?
나도 안 먹었다.
회를 먹어도
나는 회 안 먹었다.
어렸을 때 회 안 먹었어?
어, 회 안 먹었다.
회를 먹어도 우리는 안 하고 많이 먹었.
내가 못 먹어서 안 먹었지.
그래서 그런가 봐. 그 어렸을 때 고기, 삼겹살 뭐 이런 거보다 회를 먼저 먹었어.
네가 그래서 먹는 거다 이거.
아, 그래, 그러니까. 맞아, 맞아.
그렇겠지.
회를 먼저 먹는 그냥 집에 사람들이 맨날 회를 먹으니까
그래 그래 맞다.
엄마 아빠가 좋아하니까 항상
내 초등 어.
음,
회가 한 끼 있었겠지.
나 삼, 삼겹살을 초등학교 4학년 때인가 5학년 때인가 처음 먹었어.
그러니까 아버지 어머니가 육고기를 별로 안 좋아하셨네.
우와, 그런가 보다.
그러니까.
아, 뭐, 지금도,
일반 사람하고 좀 다른 거네.
지금도 회를 더 좋아하는 우리 먹으면 회 먹으러 가지 고기 먹으러 잘 안 간다.
어, 먹으러 가면은 뭐,
그러니까는 그거를 먼저 접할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네가 회생 그런 거다.
아, 그것도 그렇네. 텐션이 달라. 장인어른 장모님도. 회 먹으면은, 어,
아, 회 먹으러 가면 소주 탁 한번
근데 고기 먹으러 가면 고기를 잘 안 잡숴.
어, 어. 그러니까, 어, 먹기는 먹지.
드시기는 한 번씩 드시잖아. 그거는 먹어야 되니까.
그렇지.
고기는 먹는데 뭐 그렇게 안 좋아해.
텐션이 달라.
두 발 남았다.
무발해.
두 발은 우리 착한이 치킨 가야 된다. 착한이란다. 카인드 치킨 가야 된다.
어.
정해야 돼.
아 치워드릴까요?
칼국수 시켰거든.
네. 아
아, 우리 회를 분할해야 돼.
거의 오시는 분들 중에서 거의 뭐 최고로 자주 오시는 분 아닙니까? 예.
우리 소주 한잔 하기로 했는데 우리 언젠가 소주
어.
그러니까 어 소주
한잔 하기로 했는데.
아,
한잔 하기로 했는데.
어.
난리 나는 거야, 이거.
거의 뭐
그 뭐 그러니까 그거를 못 쓰면 로스가 나는 거죠.
아 그래 맞아.
어.
못 빼면
그럼 그거 다 어떻게 해요?
아,
그러니까 먹을 때까지 먹다가 아니면 버리는 거죠.
아.
요리하고 뭐
그렇지. 어, 버려야지.
근데 내가 먹는데 한계가 있을 거 아니야.
익, 익혀 먹어야지. 그러니까 익혀서 이거 요리로 다 버리는 거니까
익혀서.
음.
그 원재료로 손님한테 팔지를 못하지.
아까워.
그걸로 마, 매출은 발생은 안 하는데 이제 그걸로.
아. 아, 맨날 어, 집에서.
집에서.
혹시나 뭐 진짜 이게 너무 많이 남았다 버리기 아깝다 하면 전화를 주시면 올 겁니다.
그렇게 꺼내놔.
아 진짜 진짜 제가 그 생각도 했거든요.
저요 저요
아니 그러니까 진짜 그거 있잖아요.
그 가격에 조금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워낙 좋아하시니까
정말 좋아.
음, 맛있다.
와이프랑 그때 한잔 하자고 했잖아요.
응.
이러면서 우리끼리 하는 말로 저보고 여보는 끼면 겜도 안 된다고.
어. 어. 어.
아 술을 많이 안 드시나?
지금 잘 못 마시고.
전 저는 술을 좀 독고다이 빨리 먹고 빨리 그게 있거든요.
아
자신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빨리 먹고
어. 아.
한 두 병?
아, 빨리 먹어서.
어.
지금 놀라운 게 우리가 다섯 병 먹고 온 겁니다 이게.
네, 네, 네. 어, 비빔밥 12병부터 시작해서 그건 없죠.
아
계절 그건 없잖아요.
추위 계절보다는 비 오면 좀 그런 것 같아요.
비 오면 안 나오니까.
근데 요즘은 생각이
아직까지 그 마인드가 있네.
어,
비
생각이 별로
어, 어.
비 오면 또 해 먹으면 안 된다.
오면은 먹으면 안 돼.
어, 맞아, 맞아.
옛날에 비 오면 회 안 먹, 요새는 안 그렇잖아
어, 그치.
그래.
솔직히.
요새는 뭐.
오히려 비 오면 더 좋지 사람 그렇지.
난 근데 그런 거 없- 비 오면 술 맛이 더 나지. 비 오니까 술 맛이.
어,
뭐 뭐
그건 우리 같은
난 땄다.
니는 뭐 니는 뭐 언제들 회를 안 좋아하겠냐.
사람들.
나 진짜 돈만 많으면.
이 정도 먹으면 돈 많은 거다 임마. 누가 이만큼 회를 먹냐.
미치겠다.
아니다. 우리보다 자주 오시는 분 많, 많으시죠?
없다 없 없죠.
제일 아니 제일 자주 오시죠.
아 그러니까 1등이잖아 1등 1등.
일주일에 많이 오실 때 세 번 정도
1등이죠, VIP, VIP.
야 일주일에 빙수 세 번 시키면 사람 별로 없다 임마.
일주일에 세 번이니까.
우리도 그런 그 주소 보면은
맞죠? 일주일에 빙수 세 번.
없 여름에는 있어 그 사람들 기억을
응,
근데 나도 그거 약간 느꼈다.
주소를 기억을 해. 주소를 기억을 해.
언니가 어디 아프셨냐면서. <laughs> 한 2주 안 왔는데 그때 뭐 한다고 2주 안 왔지 우리? 교통사고 아 교통사고 나서 나 병원에 입원해 있어갖고 10일 입원해 있었잖아.
어, 맞아. 교통사 이분에 있었던데.
제가 전화를 했습니다. 왜냐면 전화해야 되는 게 큰일 났다.
기다린다고 걱정한다고.
비상사태다. 우리가 뭘 잘못했을까. <laughs> 그럴 수 있다. 어.
마지막에서 뭐가 마음에 안 들었나?
그렇죠.
진짜 아니에요. 혹시 언니 우리가 안 온다면 어딘가 아픈 거예요.